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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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 어? <laughs> 가, 가, 이리 와, 이리 와, 얼른 와. 콩아, 빨리 와, 빨리. 콩아, 얼른 와. 콩아, 빨리 와, 얼른. 빨리 와. 콩아, 콩아, 빨리 와봐. 얼른 와봐, 콩아. 얼른 와. 얼른 와. 콩아, 빨리 와. 얼른 와. 얼른 와. 야, 빨리 와. 아줌마 바빠. 콩아, 얼른 와, 얼른. 왜 안 와? 안고 가? 안고 가? 안고 가요? 가만있어. <laughs> 아, 요즘 배짱이야? 응? 무슨 배짱이야? 똥배짱이야? 똥배짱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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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자, 자. 이 콩이 다 먹어야 돼. 남기면은 너, 콩아, 이거 먹어, 빨리. 먹어. 남기면은 너 다 뺏겨. 다 먹어. 간다?